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기대 후 베트남에 도착해보니 막상 티비나 유튜버들이 하는 말과 다르게 갈 곳이나 할 것도 없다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반적으로 가는 곳과 제가 소개하는 곳 두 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보통 이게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요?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는데 오늘 또 한번 다녀볼게요.
일부에서는 유튜브나 티비에서 많이 소개되어 다낭 가기 전 다들 알고 계시고 제일 먼저 찾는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부에는 다른 유튜버들도 모르는 재미있는 곳 중심으로 제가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곳을 설명드릴게요. 그럼 먼저 일반적인 곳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다낭에서 제일 먼저 찾는 미케비치입니다. 현재는 우기라 아주 형편없고 볼품없지만 시즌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찾아 인파로 북적이며 먹거리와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하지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포브스가 왜 삼 대 비치로 뽑았는지 알 수 없는 수준이니까요. 우리나라 광안리가 두 배 예뻐요.
음,
지금 보시는 이곳은 다낭에 오시면 꼭 방문하는 한 시장입니다. 일 층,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으며 가격이 싼 물건들을 기대하며 방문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곳이 한시장 입구예요. 뭐 다들 많이 봐서 알 거예요. 저, 저리, 저리
하지만 아주 작고 인파로 북적여 더운 날은 방문하면 재미보다 짜증이 나기도 하는 곳입니다.
하는데
이 층에는 각종 가짜 제품들을 판매하는 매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가격이 싼 제품들 위주로 구매를 하시는 것들 권장드리며 제품 구매 시 잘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약간씩 다른 것들이.
제대로 상표 표기가 되어 있나 잘 확인하세요. 왜냐하면 집에 돌아가셔서 확인해보면 가끔씩 제품명이 아디도스, 나이스, 뉴스 발란스를 만나보게 될 겁니다. 아주 놀랍고 재미있고 마지막에는 화가 나는 서프라이즈 행사입니다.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 층은 여러가지 가공식품 및 망고, 노니, 커피 같은 것을 판매합니다. 내 가족이 먹는 게 아니라 선물하실 거면 여기서 사면 되고요. 내 가족이 먹는 거라면 차라리 롯데마트를 가서 사세요. 가격이 비슷합니다. 먹는 건 안정성과 어디서 가공했는지 어떤 제품인지 정확히 알아야 하니까요. 세 번째는 한강 유람선입니다.
한번 보세요. 요게 용다리예요.
이것은 좀 추천할 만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문제인데요. 여기는 보통 현지인 기준 일 인당 십만 동에서 이십만 동 배 수준에 따라 다르게 받습니다. 하지만 한국 관광객이 가면 자기들 받고 싶은 대로 받으니까 속지 마시고 평균 십오만 동 주고 타면 됩니다. 각종 과일과 음료, 커피를 무상으로 제공받습니다. 배 위에서 작은 공연도 볼 수 있고 화려한 도시의 야경과 시원한 강바람이 있어 하루의 피로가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상쾌한 기분으로 나오셨다면 이번에는 선짜야 시장으로 옮겨볼까요?
네 번째는 선짜 야시장입니다.
캐리어도 팔고 지갑이래.
여기는 조금 전에 본 한 시장을 그대로 뜯어서 밤에 열려고 옮겨놓은 수준인데요. 특별히 무엇이 더 있거나 더 팔거나 야시장이니까 더 싸겠지라고 다들 생각하실 겁니다.
파는 건 많은데 살 게 없다.
하지만 이게 함정입니다. 여기 상인들은 이미 여러분들의 생각들 꿰뚫어 봅니다.
여기도 뭐 짝퉁 지갑, 가방 파는데 살 거는 없다.
그래서 싸다고 꼬시며 비싸게 판매합니다. 꼭 필요한 거 아니시면 그냥 눈으로 즐기시고 관광 왔으니 둘러보면 되는 수준이라 생각됩니다.
오, 라이터. 오, 라이터.
그리고 야시장 도입부에 먹거리가 있는데요.
선글라스 십오만 동.
냄새에 민감하신 분은 피하도록 하세요. 선짜 야시장도 이 정도로 끝내고 롯데마트로 가볼까요?
나이키 옷 팔고 뭐 옷, 이거 체육복 바지 십만 동이래.
택시 부를게요.
어, 이 층은 패션 잡화를 파는 곳이네요.
다섯 번째는 롯데마트입니다.
옷, 어, 화장품, 그 다음에
이곳은 한국인들이 다낭 오시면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그냥 삼 층으로 바로 올라가서 여행 중 필요한 생필품이나 음식 정도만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가지 패션 잡화들을 파는 곳이네요.
여기에서 파는 건 다 가짜 제품도 아닌 그냥 그저 그런 것들인데요.
선글라스 여기 파네.
잘 따져보시면 고환율 시점에 한국 돌아와 한국 롯데마트 가서 구매한다면 더 저렴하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신발도 팔고, 선글라스도 팔고, 오, 선글라스.
그리고 굳이 한국 와서 구매해도 비슷한 것을 무겁게 짐을 키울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여기는 선글라스가 좀 비쌀까?
이제 마지막으로 헬리오 야시장에 가보겠습니다.
십만 동짜리 선글라스를 파는 곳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롯데마트 바로 옆이라서 이번에는 택시 부르지 않을게요.
여기는 가방도 팔고.
걸어갈게요. 이곳은 헬리오입니다. 요즘 시설을 새롭게 꾸며 아주 깔끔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냄새도 나지 않고 가격도 저렴해서 여기는 추천합니다. 하지만 많은 음식은 없습니다. 적당히 있으니 참고하세요. 음식을 구매하고 자리에 앉아서 공연을 관람하면 낭만과 풍요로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커피.
이렇게 일 부는 끝내고 이 부 저의 추천 코스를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여행 경비는 빼야 하지 않겠어요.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